혼다 시티 프로 파이브지를 처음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세련된 외관입니다. 프론트 그릴은 크롬 라인으로 강조되어 있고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는 마치 스포츠카처럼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차체 라인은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주행 중에도 마치 바람을 가르는 듯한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휠 디자인도 새로워져서 더욱 역동적인 느낌을 주며 전체적으로 도심 속의 프리미엄이라는 콘셉트를 완벽히 구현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짜 매력이 시작됩니다. 새로운 혼다 시티 프로 파이브지는 내부 공간을 넓히면서도 정교한 마감과 첨단 기술로 가득합니다. 가죽 시트의 촉감은 부드럽고 고급스럽고 십 점 오 인치 스마트 터치 디스플레이는 스마트폰처럼 부드럽게 반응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혼다 위 에이아이 기반 음성 비서가 탑재되어 운전 중에도 손쉽게 내비게이션, 음악, 전화 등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두 개의 프리미엄 스피커 시스템은 콘서트 홀처럼 생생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이 차의 진짜 매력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프로 파이브지 기술입니다. 차량이 자체 파이브지 네트워크 모듈을 탑재하고 있어서 실시간 교통정보, 원격 차량 제어, 오티에이 업데이트까지 모두 가능하게 했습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으로 엔진 시동을 걸거나 에어컨을 켜는 것은 물론 도심의 교통체증 구간을 에이아이가 미리 분석해 가장 빠른 경로로 안내해 줍니다. 완전히 연결된 스마트 드라이빙의 시대를 여는 셈이죠. 엔진 성능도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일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은 이전 세대보다 출력이 이십 퍼센트 향상되었고 연비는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전기 모터와 가솔린 엔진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도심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럽게, 고속도로에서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팔 점 칠 초, 동시에 연비는 리터당 이십사 킬로미터 이상으로 경제성과 퍼포먼스를 모두 잡았습니다. 혼다는 이번 시티 프로 파이브지의 안전성에도 큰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혼다 센싱 오 점 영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이는 카메라와 레이더를 결합한 첨단 주행 보조 기술입니다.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보행자 감지 시스템까지 모든 상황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 시에도 탁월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주행감은 한마디로 정숙함과 균형감입니다. 새로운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 충격을 거의 느끼지 못하게 만들어주며 핸들링은 이전보다 훨씬 정교합니다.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 안정성이 탁월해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혼다 시티 프로 파이브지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기술과 감성, 그리고 스타일이 하나로 결합된 완벽한 세단입니다. 도심 속에서의 효율적인 주행, 스마트한 연결성, 그리고 뛰어난 디자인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실용적이면서도 트렌디한, 그리고 기술적으로 앞선 차를 찾고 있다면 혼다 시티 프로 파이브지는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 이 차는 미래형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으며 매일의 출퇴근길을 특별한 경험으로 바꿔줄 것입니다.